안녕하셨어요, 어르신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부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이렇게 거리도 멀리 떨어지고 또 영상으로 찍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마스크는 이렇게 목에만 걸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무장되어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를 두렵게 떨게 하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한 채 벌써 8개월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두운 영이 이토록 방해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온라인을 이용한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처소가 곧 예배의 장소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교회에는 나만이 출석하고 나만이 구원받았었는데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옆에 어르신들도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곳에서 함께 생활하는 모든 어르신들이 구원받는 계기가 되어 이곳 요양원이 천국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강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저희를 자녀 삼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르신들에게 나이가 많아 되는 일이 없고 이것저것 아프지 않은 곳이 없다고 속삭이는 마귀의 속삭임에 속지 아니하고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믿고 의지하며 마귀의 궤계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담대하게 대항하여서 당당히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삶에 적용하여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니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3장 3절로부터 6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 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 혀, 말의 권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고 구약성경 잠언 18장 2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을 잘해야 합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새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은 결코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입으로 표현할 때는 최선을 다해 진실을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할 때는 먼저 그 말이 사실인가를 생각해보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 말을 듣는 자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듣는 사람에게 유익이 된다면 함께 듣고 있는 모두에게 덕이 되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말을 삼가해야 합니다. 거짓말, 불평, 험담, 원망, 욕설, 빈정거리는 말, 조롱하는 말, 비난, 비판의 말 등을 입에 달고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감사한 말, 세워주는 말, 긍정적인 말, 칭찬의 말, 즐거움을 주는 말, 은혜로운 말, 소망과 위로를 주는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주부가 있었습니다. 그 주부의 남편이 아침에 하는 말이, 여보, 오늘이 우리 결혼 기념일인데 저녁에 만나서 외식할까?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그 주부는 그 말 한마디에 너무너무 행복해졌어. 아, 이 사람과 결혼하기를 잘했어 하면서 입이 귀밑까지 찢어졌더랍니다. 그런데 다음날 만나서 어제 좋았어요? 하고 물었더니 미치겠어요? 죽고 싶어요? 하는 겁니다.
어저께 그렇게 가정이 천국 생활 같았다고 좋아하더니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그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그 주부가 남편에게 전화를 했답니다. 여보, 나 오늘 무슨 옷을 입고 나갈까? 옛날에 입었던 치마 생각나? 그 빨간 치마, 그거 입고 나가도 괜찮겠지? 그렇게 얘기했더니 남편 월, 야, 너는 다리가 짧잖아. 그 한마디에 이 여인이 열받고 확 뒤집어졌다는 것입니다. 너는 다리가 기냐? 피차 짜리몽땅이면서 왜 그래? 하고 되받아치고는 외식도 안 하고 부부싸움만 왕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말 한마디에 그렇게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 부인은 평소에 다리가 짧은 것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는데 이것을 건드리는 말 한마디가 그토록 화를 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잃어버린 기회와 시위를 떠난 화살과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중 가장 무서운 것이 말인 것입니다. 격려와 기쁨의 말은 사람에게 용기와 행복을 주지만 저주와 비난의 말은 한 사람의 신용과 명예를 일시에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개구리가 뱀에게 발각되어 잡아먹히는 것은 시끄러운 울음소리 때문입니다. 꾸엉의 울음소리는 사냥꾼의 표적이 됩니다. 물고기는 입으로 낚입니다. 잘못 쏟아진 말은 항상 재앙을 부르게 됩니다. 목소리가 큰 사람은 허풍과 과장이 많고 애매한 말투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거짓이 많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사랑의 말은 상처를 치유합니다. 격려와 칭찬은 주변을 환하게 밝힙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9절에는 이렇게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또 잠언 18장 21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맺으리라.
또 신약에 와서 마태복음 12장 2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어떤 사람의 말은 들으면 들을수록 정감이 가고 또 말을 더하고 싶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랑과 정성 그리고 인격이 그대로 말에 묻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안에서 잉태가 되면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들의 혀를 통해 입 밖으로 나가게 되면 그때부터 그 말씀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는 영적인 힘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결국 우리 안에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말하자면 내 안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당연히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어르신들, 야고보는 우리의 입을 큰 배의 키와 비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3장의 말씀입니다. 아까 본문의 말씀으로 읽은 내용인데요. 엄청난 배가 결국은 배 맨 끝에 키에 의해서 방향이 좌우되듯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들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말이 그 마음에서 나오니까 결국은 우리들의 마음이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방향타가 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잠언 6장 2절에 보니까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다름 아니라 내가 하는 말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말대로 반드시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가끔 여러분들을 보면 아주 막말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저 사람들 때문에 신경질 나 미치겠어. 어떻게 저런 놈이 태어났는지 몰라. 자기 귀한 자녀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이 쓰는 말을 마귀의 언어로 프로그램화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입에서 나온다는 말이 그러한 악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입에서 질병과 아픔, 심지어 죽음에 대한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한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얘기 중에 미치겠네, 죽겠네, 환장하겠네, 요즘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런 말들은 마귀에 속한 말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탄의 궤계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은 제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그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근본적인 대책인 것입니다. 잠언 17장 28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라도 말수가 적으면 지혜롭고 지각 있게 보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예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말을 잘 가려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할 말인지 해서는 안 될 말인지 잘 가려서 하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선 그렇게 말을 절제 있게 시작함으로써 우리의 입술은 제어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다스리고 치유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디성서 신학교 교장인 조셉 스토웰은 말을 다스리는 지혜라는 책에서 언어의 범죄는 교만과 분노와 두려움에서부터 비롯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만한 마음입니다. 우선 교만한 마음으로부터 악한 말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 영화로우심을 가로채어 자신을 높이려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니어도 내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마음을 교만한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8장 13절에 보니까 악한 행실과 패역한 말이 교만과 거만에서 비롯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10편에서도 자랑과 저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거짓말, 다툼이 교만에서 나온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생각하지 않은 채 야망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화를 내며 경솔한 말들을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을 자랑하고 아첨하고 저주하는 말들, 조롱하고 비방하고 험담하는 말들이 그 입에 가득합니다. 한마디로 입이 가벼우면서도 쓰레기를 양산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분노의 마음입니다. 분노의 마음도 비방과 불평과 잔인한 말들을 쏟아냅니다. 잠언 27장 4절에 보니까 분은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누구든지 화를 내면 잔인해지고 흥분하게 되면 콸콸 흘러넘치는 큰 물과 같이 걷잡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견디기 어려운 것이 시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분노로 인해 영적으로 언어적으로 하나님께 반역을 하게 된다고 민수기의 12 정탐꾼 이야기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두려움에 찬 마음입니다. 두려움에 찬 마음도 결국은 그 말을 더럽게 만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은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불평과 반역의 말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그릇된 결정을 함으로써 범죄의 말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 민수기 14장 9절로부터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잠언 10장 11절에 보니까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르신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믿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두려움을 가지면 사탄이 역사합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교만과 분노, 두려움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우리의 입술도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겸손과 사랑과 인내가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돕는 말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그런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랑을 하지 말고 상대방을 세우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에서 4장 6절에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라고 간절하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교만할수록 마귀를 닮고 겸손할수록 주님을 닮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낮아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겸손해지고 그래야 우리 입에서 선한 말들을 내어놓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겸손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다 내어놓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권리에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겸손한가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얼마나 주권을 가지고 계시느냐에 따라서 좌우가 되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되면 우리의 말들 속에 반항적인 말들, 수군거리는 말, 분노와 거짓, 비방의 말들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정말로 겸손해지기 위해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것이 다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이 겸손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해야 그때부터 우리의 입에서는 평화를 주는 말, 행복을 주는 언어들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살리는 말, 영을 살리는 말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혀를 진정으로 다룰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 행복한 관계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신 이곳, 이 요양원을 천당으로 만드시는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권능과 성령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맺으리라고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속에 아로새겨 무슨 말을 하든지 주님께 묻고 듣고 순종함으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말함으로 나를 비롯하여 이웃들을 세워주고 이 땅을 천국으로 변화시키기로 다짐하는 우리 어르신들과 그 가족들과 속하신 교회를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